뉴스&이사람, 지난 지방선거를 통해 주민의 대표로 기초의회에 입성한 동작구의원을 만나보는 시간입니다. 이번에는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로 당선된 이지희 의원과 함께 이야기 나눴습니다.
지난해 처음 구의회에 입성하신 초선 의원이십니다. 지난 8개월 동안 의정활동을 해보니 어떠셨나요?
처음 의회에 들어와서 모든 것을 다 할 수 있을 만큼 의욕이 넘쳤었는데 한계도 있고 부딪히는 일도 있었습니다. 특히 관심이 있었던 교육환경 문제에 대해 알아보고 배우다 보니 시간이 빨리 지나간 것 같은데요. 현장에서 주민들의 목소리를 귀 기울여 듣고 행정사무감사와 예산결산위원회를 통해 예산을 심의할 때 이를 반영하고자 노력했는데 지난 반년은 이를 위해서 사업을 검토하고 예산을 확정하는 과정을 배우는 소중한 시간이었습니다.
의원님은 더불어민주당 비례대표로서 의회에 입성하셨는데요. 이번 임기 동안 공약은 무엇이고 또 어떻게 이행할 계획이신가요?
이번 임기 동안 주민 여러분들께서 우리 지역에서 보다 안전하게 생활하실 수 있도록 안전을 기본으로 잘못된 관행과 비리를 없애나가고 우리 아이들의 낙후된 교육환경 문제 해결과 어르신들의 건강한 삶을 지원하기 위해 관심을 기울이고 싶습니다. 또한 사회적 약자 편에서 소외받는 사람이 없도록 언제 어디서든 주민 여러분과 함께하겠습니다. 저는 더불어민주당의 비례대표 의원으로서 김병기 국회의원, 이창호 구청장, 여러 시의원, 구의원들과 대화를 하고 소통하며 동작 구민들의 목소리를 정책에 반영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의원님이 생각하시기에 본인 스스로의 장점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나요? 또 그 장점을 의정활동에 어떻게 반영할 계획이신가요?
아이 셋을 기르고 있는 학부형으로서 누구보다 우리 동작구 아이들의 교육 환경을 이해하고 학부모님들의 마음을 대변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이를 위해서 현장에 답이 있다라는 마음가짐으로 주기적으로 학부모님들과의 간담회를 통해 우리 아이들의 안전한 교육 환경 확보를 위해 작은 것부터 변화를 이끌어내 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현장에 가보니 통학로 주변 상가의 적치물이나 노점상, 좁은 통학로에 심어져 있는 가로수 등 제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었던 위험 요소들이 있었는데 이를 해결 중에 있습니다. 앞으로도 찾아가는 의정활동을 통해 도움을 받는 주민들의 의견을 직접 듣고 내 가족을 지키는 마음으로 꼼꼼히 살피겠습니다.
전반기 의회 운영위원회와 행정재무위원회에서 활동하고 계십니다. 의회에서 의원님 역할이 궁금합니다.
초선 의원으로서 새로운 시각으로 문제에 접근하고 균형감 있게 견제하는 것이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운영위원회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여 보다 신뢰받는 구민의 대표가 될 수 있도록 하고 행정재무위원회에서는 지역 주민분들이 많은 관심을 갖고 계신 종합행정타운 건립에 대하여 감사 심의하는 만큼 더 새로운 시각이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또 다른 자치구 의원들과 기초의원들의 발전을 위한 모임을 갖고 공부하고 있는데 이를 통해 정보를 공유 비교하여 우리 구 실정에 맞게 적용하는 등 구민의 행복한 생활을 위해 노력하는 기초의원이 되는 것이 저의 역할이라고 생각합니다.
사전에 저희가 이지희는 네모다 이렇게 질문을 보내드렸는데 어떻게 정의할 수 있을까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동작구 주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이지희는 따릉이이다. 우리 주변에서 많이 볼 수 있고 이용하는 편리한 자전거 따릉이처럼 주민들의 생활 환경에서 편리함을 더해주는 의원이 되고 싶습니다. 저에게 주신 과분한 기회가 주민들에게 조금이나마 위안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늘 응원해 주시고 반겨주시는 주민분들이 계셔서 용기를 얻습니다. 보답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새 아이의 엄마로서 우리 아이들의 안전을 살피고 행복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